네, 이제 강원도가 진정한 보수의 성지가 된 것 같습니다. 이번에 탄핵 기각이냐 인용이냐 여론조사에서 기각이 칠십사 퍼센트가 나오고 인용이 이십육 퍼센트가 나왔어요. 와, 대박입니다. 여러분, 칠십사라는 수치는 그동안 어느 여론조사에서 어떤 조사에서도 본 적이 없는 사실상 지금 엄청난 수치거든요. 이게 바로 심지어 리얼미터에서 나왔습니다. 여러분 리얼미터 아시죠? 좀 저희 쪽은 아니다라고 평가받는 여론조사 기관에서 이런 조사가 나오다 보니까 아, 그러면 실제로는 더 높을 수도 있겠네 라는 생각을 당연히 할 수밖에 없는 그런 조사가 나왔습니다. 네, 이게 어느 정도냐면 보수의 심장이자 성지라고 하는 대구 경북과 부산, 울산, 경남, 부울경 지역이죠. 그곳이 각각 오십칠 점 삼 퍼센트고 오십 점 사 퍼센트예요. 기각이. 어, 근데 강원도는 칠십삼 퍼센트, 칠십사 퍼센트. 이거 엄청난 거거든요. 예, 기대가 됩니다. 제가 또 지난 주말에는 원주를 다녀왔습니다. 원주 쪽에 어, 이제 또 행진도 있고 해서 다녀왔는데 원주가 또 굉장히 괜찮더라고요. 어, 구도심 쪽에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어, 사실 잘 몰랐습니다. 원주에 대해서. 어, 그런데 생각보다 좀 크구나. 어, 그리고 사람분들도 괜찮고 그래서 아, 강원도가 조금 더, 더 발전을 해서 더 우리 우파 측에 힘이 많이 됐으면 좋겠습니다. 어, 지역별도 지역별인데요. 여러분 세대별로도 좀 여론조사까지는 아니고 좀 특징적인 이야기가 나와가지고 좀 전해드릴 거에 있어서 제가 가져왔습니다. 어, 이게 저번 주에 있었던 기사인데요. 어, 조선일보랑 서울대 국가미래전략원의 사국 선호도라고 해서 미국, 일본, 중국, 북한 중에 어느 나라가 가장 좋냐 이렇게 해서 영 점부터 백 점까지 물어본 거예요. 어, 근데 재밌는 게 이공삼공 세대가 어, 대체적으로 일본은 괜찮다, 어, 일본 호감이다, 어, 거의 모든 세대 중에 최고로 일본의 가장 높은 점수를 줬다고 하고요. 어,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러면 어느 세대가 가장 낮은 점수를 줬을까요? 네, 바로 오십 대가 비호감을 많이 찍었고 삼십오 점밖에 안 나왔다고 해요. 일본에 대해서. 어, 사실 여러분 이게 어찌 보면, 어, 제가 왜 이걸 여러분께 말씀드리겠습니까? 뭐 일본을 좋다 싫다 뭐 이런 문제를 넘어서 뭐 과거 문제를 넘어서 이 세대들의 정치적 성향까지 어떻게 보면 좀 분석할 수 있는 그런 지표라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어, 사실 많은 분들이 이거를 그냥 넘어갔는데 제가 볼 때는 딱 이렇게 눈에 들어왔어요. 아, 이공삼공 일본을 가장 호감으로 생각하는 세대 중에 하나구나. 어, 그렇다면 어느 정치적 성향을 가질까라는 것도 좀 판단해 볼 수가 있는 거죠. 음. 지금 대한민국 동맹이 어디죠? 한미일 삼각동맹 굉장히 중요한데, 그 여러분 문씨 시절에 기억나십니까? 자꾸만 그 동맹을 어, 깨려고 하고 막 No No Japan 막 이런 거 해가지고 일본산 뭐 일본 나중엔 뭐 광기예요. 막 초밥도 먹지 말라 그래. 그리고 막 닌텐도도 하지 말라 그러고 그래놓고 자기들 그 에스엔에스 들어가면 어 그 저기 뭐야 일본 게임 하고 있고 일본 오토바이 타고 있고 이런 것도 나와가지고 막 조롱받고 그러지 않았습니까? 아, 참 그렇습니다. 여러분 그 시절 기억하시죠? 이런 거 해가지고 참 프레임 짜기도 쉬워요. 그리고 막 그런 거 반대하고 뭐 그러면 너 친일파냐, 뭐 일제강점기에 막 그런 슬픈 그런 과거를 잊었냐, 역사를 잊은 민족의 미래는 없다 막 이러면서, 아, 네 여러분 우리나라 그거 어떻게 찾은 우리나라인데 이러면서 몰아갑니다. 이게 너무나 전통적인 그들의 감정에 호소하는 전술이에요. 그렇게 치면 육이오 때 그 많은 인해 전술로 참전해서 우리나라 군인들을 그렇게 만들어버린 중국에 대해서는 왜 분노하지 않나요? 그들은 굉장히 저는 이중적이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이 시대 여러분 천구백 년대가 아니에요. 지금 이천이십오 년 삼월 이 시기에 친일과 친중에 어디가 더 나쁜가요? 뭐 이거로 뭐 따질 필요도 없습니다. 솔직히 정말 이해가 안 가고, 지금 이공삼공 세대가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지지율이 아주 높아지고 전 세대를 견인하고 있다라는 이야기는 여러분 많이 들어보셨을 겁니다. 그렇다면 또 이게 <laughs> 반대로 또 재밌는 거 뭐냐면, 그렇다면 같은 조사 기관에서 가장 반중 정서가 높은 세대는 또 어디냐? 어, 역시 이공삼공이었습니다. 아, 대단합니다. 아, 멋지고요. 지금 이공삼공 세대 열 명 가운데 일곱 명이 음, 그 나라를 부정적으로 인식하고 있다라는 조사 결과가 나왔고요. 아주 적대 대상으로 여기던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또 이거 가지고 그러겠죠. 사이비 역사 강사 등등은 이공삼공의 역사의식이 없고 못 배워서 그렇고 또 뭐 어디서는 지체된 의식을 가지고 있고 말라 비틀어 버려야 된다 막 이런 이야기를 하는 게 어디입니까 여러분. 네, 말 안 해도 여러분 다 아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아무튼 간에 지금 뭐 전체적인 탄핵 기각에 대한 여론은 저도 계속 높아지고 있는 것 같고요. 어, 어제 같은 경우는 정말 어이가 없는 결과가 있더라고요. 그 에스비에스 유튜브 채널에서 그 여론조사를 했는데 기각이냐 인용이냐, 처음에는 인용이 엄청 높았어요. 어, 막 어디서 뭐 동원을 했는지 인용이 엄청 높아가지고 아 이거를 발견하고 저희가 또 이제 기각을 눌렀죠. 그래서 기각이 오십오 퍼센트가 됐거든요. 오 점 오만 명이 참가해서. 어, 근데 갑자기 그 설문조사를 삭제해버렸어. 와, 에스비에스 도대체 왜 그러십니까? 그냥 설문조사 했으면 놔둬야지. 왜 그걸 삭제합니까? 어, 왜 기각이 올라가면 삭제합니까? 그리고 개인적으로 정말 이상하다고 생각하고, 이 레거시 미디어 같은 경우는 한번 어, 윤석열 대통령님 복귀하고 좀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진짜로. 아, 봐야 될 게 한두 개가 아니에요. 지금 윤석열 대통령님 복귀하면 지금 몸이 열 개라도 부족한 상황입니다. 지금. 네, 아무튼 지금 곧 복귀할 거라고 저도 믿고 있고요. 네, 여러분 오늘 제가 좀 중점적으로 전달을 드릴 내용은 바로 이 한화오션과 조선에 관한 내용이에요. 여러분 한화오션이 우리나라 조선에 어, 굉장히 많은 부분을 책임지는 대기업 중에 하나죠. 그리고 미국이 이 한화오션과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을 필두로 해서 우리나라의 조선업에 좀 관심이 많이 이렇게 하고 있죠. 이 한화그룹이 뭐 방산이나 조선 해가지고 굉장히 좀 어, 잘 될 거다, 올해 잘 될 거다, 뭐 그런 이야기가 많은데, 어, 이 한화오션이요, 엠알오라고 이제 조기 완수를 했다고 합니다. 십이 일에 인도를 했고, 이게 무슨 뜻이냐면 여러분, 어, 엠알오라는 게 이제 미국 해군 군함의 유지 보수 정비 작업이에요. 그러니까 쉽게 말하면 여러분 핸드폰이 고장나면 뭐 좀 버벅거린다 하면 이제 고치러 가는 거잖아요. 근데 이 배 같은 경우는 굉장히 그 많은 기술이 필요하기 때문에 엄청난 그 대기업 기술이 집약된 그런 곳에 보내야 된다는 거예요. 그게 바로 우리나라의 한화오션입니다. 근데 그 배가 뭐냐면요, 윌리 쉬라함이라고, 어, 이게 미국 해군 군함이었습니다. 그리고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경, 경남의 거제 조선소에 있고, 어, 이 윌리 쉬라함 같은 경우는 이제 사만 톤급이에요. 그래서 좀 큰 톤이고, 다른 선박들의 이제 탄약이나 식량이나 연료나 이런 거를 보급하는, 어, 군수 지원함이라고 할까요? 어, 그 정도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군수 지원함이고, 어, 이게 여러분 언제 했냐면요, 팔월에 어, 이게 이 엠알오 사업이라고 해서 이 정비 사업을 수주를 받았어요. 윌리 쉬라함, 어, 이 함에 이제 보수 작업을, 어, 이런 사업을 수주를 한화오션이 지난해 팔월에 받았고, 바로 그 다음 달인 구월에 이제 군함이 입항을 했는데, 이게 불과 반년 만에 유지 보수 작업을 다 끝났다고 합니다. 이게 원래 반년 걸릴 게 아니라 훨씬 더 오래 걸릴 건데, 우리나라 이 한화오션이라는 그 기업이 입항한 지 불과 반년 만에 완전 이게 이례적이라고 해요. 어, 완전히 그 빠르게 했고, 심지어 미국 해군도 발견하지 못한 그런 정비 요소까지 찾아내서, 와, 이거 너무 잘한다, 한화오션 너무 잘한다 해가지고 기존 계약의 두 배 규모에 달하는 추가 계약까지 체결했다고 합니다. 와, 여러분 우리나라 진짜 대단하지 않습니까? 우리 박정희 대통령이 이제 부국하게 한 우리나라가 이렇게 잘합니다, 뭐든지. 지금 이 미국 해, 해군 군함 같은 경우는요, 우리나라랑 좀 달라요. 우리나라는 이제 우리나라가 만들잖아요. 우리나라 배는 우리나라가 만듭니다. 어, 뭐 방산 기업들이 만드는데, 근데 왜 이런 작업들이 난이도가 높냐면 미 해군 군함 같은 경우는 우리가 설계한 게 아니죠. 우리가 설계한 게 아니고 우리가 뭐 건조한 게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난이도가 높은 작업으로 알려져 있었는데도 불구하고 불과 육 개월 만에 끝냈고 심지어 추가 결함까지 찾아내서 고쳐낸 점이 굉장히 이례적이다라고 하는 전문가들의 분석이 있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 엠알오 사업 완료에 따라서 추가 수주에 대한 기대감도 당연히 더 높아질 수 있고, 어, 이 한화오션 같은 경우는 지금 두 건을 수주를 했는데 이제 올해 이제 여섯 척까지, 어, 여섯 척까지 이 미, 미군 해군 군함을 좀 정비하고 이렇게 할 거다라고 합니다. 어, 지금 그 피터 헤그세스 그 미 국방장관이 지금 방문 예정이에요. 방문 예정이에요. 근데 어디에 방문하냐? 한국 조선소에 방문한다는 이야기가 있습니다. 이게 굉장히 미국에서 눈여겨보고 있고요. 어, 앞으로 또 이 트럼프 측과 우리가 좀 협상하고 앞으로 이렇게 미국과 이야기를 해 나가는 데 있어서 한국의 조선업의 기술은 여러분 빼놓을 수가 없는 상황이 됩니다. 여러분 제가 광물 이야기도 해드렸는데, 어, 트럼프는요, 무작정 이렇게 도와주는 사람은 아닌 것 같아요. 그거는 인정하고 가셔야 되고, 우리나라가 가지고 있는 카드, 그리고 여러분 얼마 전에 제가 어제 콩고 영상 올려드렸는데 콩고에서 코발트가 그렇게 많이 나온답니다. 배터리에 들어가는 필수 광물인 코발트를 콩고에서 전 세계에 거의 팔십 퍼센트 이상을 공급을 해요. 근데 그 기술을 다 중국에서, 중국 기업이 지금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콩고에서. 그래서 콩고가 지금 내전 중인데, 아 이거 미국 형님들, 트럼프 형님, 이거 우리가 이거 사업권이랑 이런 거 드릴 테니까 우리나라 좀 도와주세요. 이렇게 에스오에스를 요청한 게 콩고입니다. 그리고 우크라이나도 마찬가지죠. 광물협정, 여러분 아시죠? 아, 너네 우리가 이렇게 많이 지원해줬는데, 어, 무작정 또 달라고만 하고, 그게 아니라 광물협정을 해서 이거를 어, 이제 서로서로 윈윈 하자는 거죠. 미국도 트럼프랑. 어. 그런 카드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나라가 지금 지정학적으로 너무 미국이 포기할 수 없는 너무나 완벽한 위치에 있어요. 그리고 경제적으로도 그래요. 우리나라가 그냥 뭐 우크라이나나 콩고나 이런 나라랑 비교될 게 아닙니다. 우리는 지금 전 세계에서 거의 십 위권 안에 드는 정말 엄청난 국가인데 그 나라를 미국이 그냥 버릴 수가 없다는 거죠. 경제학적으로도 지정학적으로도. 어, 그리고 플러스 이 조선업 기술로도 지금 미국 해군은 비상입니다, 여러분. 당연히 지금 전 세계 일 위 국가고 국방적으로는 뭐 따질 바가 없는 최고의 국가가 바로 미국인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여러분 미국은 좀 지금 사실 힘들어요. 미 해군 같은 경우는 굉장히 힘들어요. 중국이 너무나 빨리 따라와서 미국이 하나 만들 동안 중국은 진짜 수십 척을 만들 정도로 어, 따라가고 있습니다. 물론 여러분들이 주장하시는 게, 아, 그래도 미국의 그 그 한 선박의 어떤 질은 따라가지 못하지 않냐, 양으로는 밀어붙일 수 있을지라도 뭐 그런 얘기들 하시는데, 그 위대한 그 <laughs> 위대한이라고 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그 공산주의자 사람이 양은 그 자체로 질을 내포한다 이런 말을 했어요. 여러분 <laughs> 저는 이건 맞는 말이라고 생각합니다. 양이 계속 많아지면요 질이 좋아질 수밖에 없어요. 어, 미국도 그걸 압니다. 어, 미국이 그냥 그것만 믿고 있었다면 어, 이렇게 열심히 돌아다니면서 조선에 관한 거 여러분 했겠습니까? 굳이 국방장관까지 한국에 보내면서? 아닙니다. 미국도 그거를 인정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나라의 그런 조선의 카드가 굉장히 중요해질 수 있는 카드라는 거죠. 네, 여러분 그래서 어, 헤그세스 국방장관이 이번 달 삼월 달에 방문할 거라고 거의 뭐 예상이 되고 있어요. 어, 윌리 슈람에 이어 또 암, 엠알오 중인 지금 유콘함이라는 곳도 있어요. 유콘. 어, 유콘함의 작업 현장 시찰을 위해서 또 이달에 조선소를 방문할 예정이다라고 합니다. 여러분 기대가 되고요. 어떻게 미국 측에서 움직임이 나올지 어, 굉장히 개인적으로 기다리고 있습니다. 분명히 다 저희가 모르는 것들이 너무나 많을 건데 사실 이게 예측되는 정황만을 보고 판단할 수 없어요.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도 당연히 우리보다 아는 게 많을 거고 윤석열 대통령님보다 어쩌면 더 많이 아는 게 미국 아니겠습니까? 네, 그렇기 때문에 이거를 좀 지켜볼 필요가 있고요. 뭔가 특징적인 이야기가 나오면 바로 전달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렇다면 여러분 조선에서 또 중요한 게 뭐냐? 바로 노조죠. 우리나라 지금 산업의 가장 큰 문제, 노조. 그 중에서도 민노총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거의 지금 여러분 유튜브까지 이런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잖아요. 어, 노조. 노조가 나쁜 건 아니에요. 무조건 나쁘다고 생각 안 해요. 저는 필요하다고 생각합니다만 과연 그들의 목적이 무엇이냐에는 정말 의문점을 가질 수밖에 없습니다. 이 근로자들의 정말 근로자들이 더 이게 처우가 개선되고 어 뭔가 좀 이렇게 너무 부당한 대우를 받지 않고 그런 면에서는 노조가 필요한데 과연 지금의 민노총이라는 집단이 그런 집단인가요? 순수하게 근로자의 처우 개선만을 위한 집단인가요? 어, 그렇지 않습니다, 여러분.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밤마다 지금 헌재에서 난리죠. 어. 그런데 여러분, 이 조선의 노조가 이 상급단체가 당연히 민노총이죠. 완전히 꽉 잡고 있으니까 모든 우리나라의 산업을. 이거 정말 문제인데 이 조선노연이라는 게 있어요. 조선노연. 이게 조선업종 노조연대인데 이게 민주노총의 금속노조의 산하예요. 어, 이게 노조가 이렇게 돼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어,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실 건데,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좀 다른 길로 가려고 하고 지금 하고 있습니다. 사실 저번 달에도요, 기사가 나오고 막 뉴스가 나오고 저도 영상으로 전해드렸었는데, 이제 노조를 탈퇴해야 된다, 막 이제 민노총 탈취하겠다, 조선 쪽에서 먼저 그런 노조에서 움직임이 있었는데, 지금 보시면 아예 다른 길을 가려고 지금 준비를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정말 여러분 좋은 신호입니다. 좋은 신호고, 지금 사회적 대화기구인 경제사회노동위원회에 이 조선업에 지금 원하청 구조 이런 문제가 좀 있어요. 조선업이 굉장히 발전하고 어, 미래가 밝은, 어찌 보면 미국과 함께하면서 미래가 밝은 산업인데도 불구하고 여러분 거제도에서 계신 분들이 이야기 들어보면 진짜 최저임금도 못 받는 그런 분들이 있어요. 제가 제 지인도 제가 그걸 알고 있거든요. 여러분 이게 말이 됩니까? 아, 말이 안 되죠. 그래서 이런 그런 차원에서 노조가 필요한 건데, 그동안 이 민주노총 금속노조가 여기 상위인데 지금 뭐 했냐는 거죠. 그래서 이 조선노연이라는 이 조선업의 노조가 경제사회노동위원회에 일종의 잃는 거예요. <laughs> 그냥 쉽게 여러분 이해하기 쉽게 말씀드리면 잃는 거예요. 어, 노사정 문제를 대화로 해결해 줄 것을 요청한다라고 이렇게 말을 한 것 같아요. 근데 어, 이 민주노총 같은 경우는 이제 노사정 대화 자체를 거부하고 있다고 합니다. 아, 대화 그냥 이렇게 말을 해도 대화 자체를 안 하고 있어요. 어, 이게 바로 민주노총이고, 아, 근데 이 현장에 있는 노조들, 이 조선노연, 진짜 이 조선업의 근로자들은 지금 뭐 투쟁이 아니라 지금 실리를 따지는 거죠. 이 조선업이 이렇게 발전을 할 거고 우리 근로자들이 제대로 된 대우를 받지 못하고 있는데 지금 민주노총에 할 게 아니라 이 원하청 구조 자체를 바꿔야 된다라고 말을 하는 겁니다. 어, 그래서 십일 일 노동계에서는 이 조선노연 대표자들이 모여서 조선업 노사정 대화 창구 마련을 위한 간담회를 진행을 했고, 여기서 조선노연이 이제 주장을 한 게 조선업종의 노사정 대화기구 설치를 이제 공식적으로 요청을 했습니다. 지금 원하청 간의 이중구조가 굉장히 복잡하고 좀 이렇게 뭐 떼먹는 거라고 하죠. 그런 거에 대한 문제도 지적을 했고요. 그리고 산업재해 문제, 안전상 문제가 정말 또 여곡 같은 경우는 굉장히 좀 심각합니다, 여러분. 좀 조심해야 되는 게 맞아요. 저도 이제 배, 군대 시절에 이제 배를 좀 이렇게 만지는 그런 곳에 있었는데 까딱하다가 사고 나는 게 정말 많거든요. 어, 근데 이런 정비를 하고 실제로 이런 정박시키고 이런 곳에서는 더 많이 문제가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런 뭐 중대재해 같은 예방책 마련, 그리고 이주 노동자가 많이 오죠. 어, 외국인 노동자들의 증가에 따른 정착 방안 막 이런 것도 정말 회의를 해야 되는데, 이 민주노총이 지금 이런 거에 집중하지 않고 뭐 하고 있냐? 정치 투쟁에만 집중하고 있는 거예요. 정치 투쟁에만.
이게 노조냐는 거죠, 여러분. 이게 노조냐는 거죠. 노조의 목적이 뭐예요? 너무나 지금 변질됐다라는 말씀을 드릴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그래서 어, 이 조선 노연에서 너네 좀 정치투쟁 그만하고 우리 좀 봐줘라. 우리 이렇게 힘든데 지금 뭐 하고 있냐 라고 해서 이 조선 노연에서 지금 민주노총 금속노조를 좀 벗어나려고 하는, 다른 길로, 길로 가려고 하는 여러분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저는 굉장히 긍정적인 신호라고 보고요. 지금 조선업계가 이렇게 어, 하고 있는데 여러분 계속해서 좀 탈퇴하는 듯한 그런 움직임이 있어요. 그러니까 민주, 민노총에서 좀 나가려고 하는 여러 노조의 움직임들이 있는데 저는 개인적으로 이게 좀 릴레이처럼 이어졌으면 좋겠고, 뭐 여러분 심각합니다. 뭐 어디에나 산업 어디에나 지금 침투를 해가지고 어, 지난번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의 저는 가장 큰 업적을 <laughs> 뭐 뽑으라고 하면 개인적으로는 민노총 그 회계고시라고 보거든요. 어, 돈 어디다 쓰는지 다 밝혀버린 거예요. 쉽게 말하면. 그래서 어, 정말 많이 좀 세가 줄었어요. 그리고 뭐 과거에 비해서 여러분, 음, 과거에 막 강성이고 막 그럴 때도 여러분 저는 솔직히 무섭지 않습니다. 만나도. 어, 음, 도망가긴 하지만 <laughs> 라이브 때 만나면 도망가긴 하지만 그렇게 무섭진 않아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안전, 여기 계신 분들 안전 문제 때문이지. 네, 여러분들 그런 상황입니다. 지금 그래서 여러분 이렇게 릴레이로 좀 모든 노조들이 좀 이런 움직임을 조선업처럼 보이면 좋겠다. 여러분, 그리고 지금 조선업 굉장히 중요합니다. 많이 응원해 주시고요. 한화오션이나 뭐 에이치디 현대중공업이나 뭐 잘 될 수 있도록 여러분 많은 응원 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여러분 계속해서 라이브로 함께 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요. 어, 저는 이번 주 계속해서 헌재에 집중할 예정입니다. 네, 여러분 개인적으로 후원해 주시는 분들도 너무 감사드리고 어, 영상 하단 참고 부탁드리겠습니다. 여러분들의 작은 후원이 정말 영상 계속 만들고 채널 유지하는 큰 원동력이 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